높은뜻 푸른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친구들, 벌써 크리스마스가 오 일 앞으로 성큼 다가왔어요. 우리가 크리스마스에는 어떤 걸 기억하면 좋은지 한번 생각하면서 간사님들과 함께 춤추며 찬양해 봅시다. 앉아있는 친구들 있다면 일어서서 함께 찬양해 볼까요?
반짝반짝 성탄별 기쁨의 소식 전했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알려주었네. 동방박사 별 따라 베들레헴으로 떠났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축하드렸네.
다시 한번.
반짝반짝 성탄별 기쁨의 소식 전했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알려주었네.
동방박사.
동방박사 별 따라 베들레헴으로 떠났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축하드렸네. 반짝반짝 성탄별 기쁨의 소식 전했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알려주었네. 동방박사 별 따라 베들레헴으로 떠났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축하드렸네.
마지막으로
반짝반짝 성탄별 기쁨의 소식 전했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알려주었네. 동방박사 별 따라 베들레헴으로 떠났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축하드렸네.
우리 참 반가운 성도야.
참 반가운 성도여, 다 이리 와서 베들레헴 성안에 가봅시다. 저 구유에 누이신 아기를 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이번에는 유치부 한번 와볼까요?
참 반가운 유치부 다 이리 와서 베들레헴 성안에 가봅시다. 저 구유에 누이신 아기를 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이번에는 참 반가운 유아부 와볼까요?
참 반가운 유아부 다 이리 와서 베들레헴 성안에 가봅시다. 저 구유에 누이신 아기를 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마지막으로 유아부 친구들!
참 반가운 유아부 다 이리 와서 베들레헴 성안에 가봅시다. 저 구유에 누이신 아기를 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구주 나셨네.
구주 나셨네.
구주 나셨네.
구주 나셨네.
아멘. 우리 친구들 크리스마스에는 어떤 걸 기다려야 될까요? 우리 친구들 혹시 하얀 눈이 내리거나 산타가 주는 선물을 기다리고 있지는 않나요? 우리가 정말 정말 기다려야 할 것이 무엇인지 함께 춤추며 찬양하며 기억해 봅시다. 함께 노래해 볼게요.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우리 한번 다시 찬양하면서 기다리는 것이 무엇인지 고백해 보도록 할게요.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누구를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우리 예수님이 누구신지 고백할게요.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다시 한번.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우리와 영원히 함께 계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을 찬양해 보도록 할게요.
유대 땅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 사람의 몸을 입고 아들로 오신 크고 놀라운 그 이름 예수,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셨네. 약속대로 오신 그 이름 임마누엘.
유대 땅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 사람의 몸을 입고 아들로 오신 크고 놀라운 그 이름 예수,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셨네. 약속대로 오신 그 이름 임마누엘.
우리 마지막으로 가슴에 손을 얹고 찬양해 볼게요.
유대 땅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 사람의 몸을 입고 아들로 오신 크고 놀라운 그 이름 예수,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셨네. 약속대로 오신 그 이름 임마누엘.
우리와 영원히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와 영원히 함께
우리와 영원히 함께 계시네.
우리와 영원히 함께 계시네.
마지막으로 고백해 보겠습니다.
우리와 영원히 함께 계시네.
아멘. 우리는 하나님 임마누엘, 우리와 영원히 함께 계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습니다. 음, 예수님이 태어나기 아주 아주 오래전부터 선지자를 통해 임마누엘 예수님의 탄생을 약속하셨던 하나님, 그리고 그 약속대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 이름의 약속처럼 우리와 영원히 함께 계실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 이 땅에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가 평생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예수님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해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높은뜻 푸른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대림절 네 번째 주일이에요. 예수님과의 만남을 기쁨으로 기대하며 말씀 속으로 슝! 보라,
보라,
처녀가
처녀가
잉태하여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계시다 함이라.
마태복음 일 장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말씀.
이십삼 절 말씀.
아멘.
아멘. 친구들 안녕. 환희진이의 환희예요.
친구들 안녕. 환희진이의 진이에요.
진이, 이제 조금만 있으면 기다리던 성탄절 크리스마스예요.
환희는 성탄절 크리스마스를 생각하면 떠오르는 것이 무엇이에요?
산타 할아버지가 주시는 선물이에요. 이렇게 받고 싶은 선물도 다 적었다고요.
<gasps> 피자, 치킨, 변신 로봇, 퀵보드? 환희, 성탄절 크리스마스는 산타 할아버지에게 선물을 받는 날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기뻐하는 날이에요.
아닌데, 산타 할아버지가 착한 일을 한 친구에게 선물을 주는 날인데요?
우리 친구들과 전도사님도 환희처럼 생각하고 있을까요?
당연하죠.
친구들, 전도사님, 성탄절 크리스마스 생각하면 떠오르는 것이 무엇이에요?
성탄절이 뭐야? 크리스마스가 뭐야?
크리스마스 예수님이 태어나신 거야.
시온아.
네.
어, 성탄절 크리스마스 하면 혹시 떠오르는 게 있어요?
네.
뭐예요?
음, 예수님 생일.
아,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생일이구나.
크리스마스 하면 생각나는 거?
루돌프랑 산타 할아버지요.
크리스마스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거?
트리.
크리스마스 하면 뭐가 생각나?
아, 하나님 예수님.
한이야, 조금 있으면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 크리스마스잖아.
응. 어.
크리스마스 하면 생각나는 것이 있어?
응.
뭔데?
아기 예수님.
진짜?
어. 크리스마스 트리.
오.
나 전등이야.
아, 전등.
반짝반짝하는 거.
어.
별 이렇게 반짝반짝.
전도사님, 성탄절 크리스마스 생각하면 떠오르는 것은 무엇이에요?
어, 저는요, 어, 가난하고 소외된 친구들, 그리고 마음이 아프고 몸이 아픈 친구들이 많이 생각이 나요.
전도사님, 성탄절 크리스마스 생각하면 떠오르는 것이 무엇이에요?
저는 아기 예수님이 떠올라요.
전도사님, 성탄절 크리스마스 생각하면 떠오르는 것이 무엇이에요?
저는 아무래도 우리 친구들과 즐겁게 찬양하는 시간, 그 크리스마스 예배가 제일 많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과 전도사님들은 예수님을 생각하며 성탄절 크리스마스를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저도 산타 할아버지가 아닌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성탄절 크리스마스를 기다릴 거예요.
저도요, 저도요. 성탄절 크리스마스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기뻐하는 날이니까요.
진이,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했잖아요. 성경에서 예수님은 어떤 사람들과 함께 하셨어요? 멋있고 착한 일을 많이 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셨죠?
음, 아니요, 아니요. 성경에서 예수님이 어떤 사람들과 함께 하셨는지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우와, 사람들이 진짜 많이 모여 있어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기다리는 사람들이에요.
십이 년 동안 아파서 고통스러워. <laughs> 예수님의 옷에 손만 닿아도 내 병이 나을 거야.
고치기 힘든 병에 걸려서 오랫동안 아파하던 분이에요.
어? 저기, 저기요. 예수님의 옷에 누가 손을 대었어요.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예수님, 저예요.
딸아, 평안히 가거라. 이제 아프지 않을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몸이 아프고 마음이 힘든 사람들과 함께 하셨대요.
맞아요. 예수님은 몸이 아프고 마음이 힘든 사람들과 함께 하셨어요. 어? 저 사람은 앞이 보이지 않는 거지 바디매오예요.
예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아우, 시끄러워, 시끄러워요. 조용히 좀 해요.
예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예수님, 보기를 원해요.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예수님이 말씀하시자 바디매오가 볼 수 있게 되었대요.
사람들은 바디매오에게 시끄럽다고 했지만 예수님께서는 바디매오와 함께 하셨고 바디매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셨어요. 어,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예수님을 만나기 어려울 것 같아요.
예수님을 볼 수 없잖아. 아휴, 돌 무화과나무 위로 올라가야겠다.
삭개오야, 내려와라. 너희 집에 같이 가자.
네, 예수님.
어머, 잘못을 한 삭개오의 집에 예수님이 가신다고요? 예수님이 죄인의 집에 들어가시네요?
예수님, 제가 가진 것을 가난한 이웃들에게 나누어 주겠습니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삭개오는 다른 사람들의 돈을 거짓말해서 빼앗은 사람이잖아. 잘못한 사람인데.
맞아요. 사람들은 손가락질하고 수군거렸지만 예수님은 삭개오와 함께 하셨어요.
예수님은 몸과 마음이 아픈 사람과 함께 하셨고 그 사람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시고 이야기를 나누셨네요.
맞아요. 예수님께서 성경에 많은 사람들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지금 우리와도 함께 하세요.
우리가 잠을 잘 때도 걸어 다닐 때도 함께 하세요?
당연하죠. 우리가 밥을 먹을 때에도 화장실을 갈 때에도 우리와 함께 하세요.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엄마 엄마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할머니도 예! 할아버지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오! 아빠 아빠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친구들도 예, 동생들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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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예수님 날 날 날 사랑해요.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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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나도 예수님 사랑해요. 오, 예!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아니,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생각하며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짜잔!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생각할 수 있어요.
옛날에 사람들은 예수님을 기다리는 대림절 기간에 의미 있는 장식을 했어요. 추운 겨울에도 초록색인 전나무에 장식을 해서 예수님을 생각했어요.
이 나무는 창세기 일 장 에덴 동산에 있는 생명나무를 상징해요.
맞아요. 일 년 내내 초록색인 전나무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생명을 주시는 것을 뜻해요.
아, 그렇군요. 나무를 상징하는 것들은 무엇이에요?
사과, 빵, 장미, 초를 장식했어요.
사과는 선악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상징해요.
사과를 장식하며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죄, 잘못된 행동, 생각, 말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생각했어요.
빵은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 생명의 떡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해요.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음을 생각하고 기억하는 것이에요.
크리스마스 로즈라고 불리는 장미꽃은 생명을 주신 예수님을 상징해요.
장미꽃을 장식하면서 꽃을 피우기 어려운 어둠과 힘든 상황을 뚫고 생명을 피워내시는 예수님을 생각했어요.
초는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상징한답니다.
초를 장식하며 캄캄한 어둠 가운데 우리를 위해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생각했어요.
크리스마스 트리를 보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기억하고 기쁜 마음으로 성탄 크리스마스를 기다릴 거예요.
저도요, 기쁜 마음으로 예배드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생각할 거예요. 이 시간 우리 친구들과 환희, 진이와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기뻐하며 찬양해요.
예수님을 기뻐하며 찬양해요.
몸이 아프고 힘든 사람들이 있어요.
몸이 아프고 힘든 사람들이 있어요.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 그 자리에 함께 해주세요.
그 자리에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마음으로 친구와 가족을 위해 기도하며 예수님의 마음을 나눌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마음으로 친구와 가족을 위해 기도하며 예수님의 마음을 나눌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찬이도 Merry Christmas 할까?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안녕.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어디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높은 뜻 푸른교회 친구들,
Merry Christmas!
목사님! 하나, 둘, 셋!
Merry Christmas!
높은 뜻 푸른교회 친구들, 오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는 사람, 몸과 마음이 아픈 사람, 가난한 사람들과 함께 하셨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셨고 귀를 기울여 주셨어요. 성탄절 크리스마스 때 나만 기쁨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마음으로 친구, 가족, 이웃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해요. 그리고 예수님처럼 우리의 친구, 가족, 이웃과 함께하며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높은 뜻 푸른교회 친구들이 되어요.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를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